왕하! 안녕하세요. 베스파 왕십리점의 점장 손용일입니다. 오늘은 그 새로운 모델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안내를 드리려고 이렇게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모델은 보시는 대로 프리마베라 모델에서 스탠다드 모델과 S 모델로 구분이 되어 있는 건 다들 아, 아시죠? 거기에 대해서 S 모델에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컬러 라인업들이 출시가 되어서 이렇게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봐봐. 자세히 봐. 들이대.
프리마베라 S 모델, S 모델은 컬러 라인업이 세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보시는 대로 네이비 컬러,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컬러입니다. 베이지 컬러인데 여태까지 나왔던 베이지 컬러하고 좀 다른 느낌의 베이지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.
이 아저씨가 어디다 약을 팔어.
요거는 사진보다는 영상보다는 아마 실물을 직접 보시는 게, 실차량을 직접 보시는 게 아마 더 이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에이, 개봉.
거기에 마지막으로 화이트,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라인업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저 새로운 프리마베라 S 모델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한번 살펴볼 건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차량 베이지 컬러, 새로운 컬러 요 차량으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프리마베라 S 모델은 프리마베라 스탠다드 모델하고 기본적인 제원은 모두 다 동일합니다. 차 높이, 차 크기, 뭐 휠 사이즈, 엔진, 뭐 기능적인 부분, 모든 부분이 다 똑같은데 S 모델하고 이제 스탠다드 모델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디자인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되세요.
이 형 되게 잘한다.
그 디자인적인 요소가 얼마나 다른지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낚일 준비 됐습니다.
우선 먼저 보이시는 부분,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휠 부분입니다. 휠에 보시면 전에 없던 칼라인 무광 네이비 컬러가 이제 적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고급스럽게 이제 휠을 표현을 해줬고, 휠 컬러를 따라서 보시면 펜더 쪽에 crest이 같이 들어가 있고, 혼 커버 그릴이 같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많이들 알고 있는 테두리라고 표현하는 그 레그 쉴드 부분, 요 부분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보시면 여태까지 아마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 발판, 발판 배터리 커버하고 발판 부분, 이 부분까지도 그 기본적인 차량들이 모두가 이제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얘네만 이제 같이 네이비 컬러로 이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층 더 산뜻함을 보여주는 그런 포인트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어, 리어 쪽에 보시면 데칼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탈리아 브랜드답게 이탈리아 국기 모양의 형상을 하고 있고 데칼이 들어가 있는데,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스탠다드 모델에는 없는 부분이에요. 옆에서 봤을 때 차량에 좀 더 부각을 시켜주는 부분이기도 하고, 마찬가지로 그 발판, 레그 쉴드, 뭐 휠, 요 컬러하고 마찬가지로 네이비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또 하나의 스탠다드 모델의 포인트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스탠다드 모델에는 이제 시트가 다 베이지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S 모델에는 블랙으로 이제 그 시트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저도 처음 보는 컬러입니다. 시, 어, 스티치 컬러가 블루 계열로 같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산뜻하게 이제 차량의 새들 시트 모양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부분이 이제 S 모델하고 스탠다드 모델하고의 차이점이고, 새로운 컬러 라인업과 그 조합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의 선택도가 이제 더 폭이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내 취향에 맞게 어떠한 디자인이 더 나한테 잘 어울릴지, 아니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 어느 쪽에 있을지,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고객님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차량들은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뭐 사진이나 영상으로나 이제 기본적인 정보는 좀 보시고, 그러고 나서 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으로 꼭 한번 내방을 주시면 저희가 차량 모델별로 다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
야, 이걸 왜 나, 나만 모르고 있지?
지금 현재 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에는 그 프리마베라 모델 라인업이 스탠다드, 그리고 S 모델, 그리고 스페셜 모델들이 다 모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곳에서 모든 컬러를 다 볼 수 있는 매장이기 때문에 뭐 시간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 여러 군데 알아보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에서 모든 걸 한번 해결해 보시도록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우리 엄마가 불쌍한 사람 있으면 모른 척 하지 말고 돕고 살라 그랬어요.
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왕바!